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지난주에 새롭게 출시된 Revit 이천이십이 버전에서 새롭게 출시, 추가되거나 업데이트된 내용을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포맷에 관한 부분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보니까 이전 버전의 포맷으로는 Revit 이천이십이 년 버전에서 파일을 가져올 수는 있지만 제대로 호환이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새로운 버전의 포맷을 설치하는 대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채널을 운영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라이노 파일에 대한 부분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이나 미국에서 보면 라이노보다는 스케치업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라이노를 사용하는 사용자나 회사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Revit 이천이십이 년 버전에서는 라이노 파일을 곧바로 어, Revit으로 불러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히 파일을 가져올 수 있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다른 캐드 파일이나 Revit 파일처럼 링크로, 어, 라이노 파일을 Revit으로 가져올 수 있고요. 이 경우에 나중에 만약에 그 링크를 건 라이노 파일이 업데이트가 되면 그 업데이트된 정보도 다시 load를 해서, 어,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Revit과 라이노 파일 사이의 작업이 훨씬 부드럽게 빨라졌다는 또는 효율적으로 바뀌었다는 데에 의의를 둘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일람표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그 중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와닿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새롭게 추가된 분할 및 배치, 어, 영어로는 Split and Place라는 기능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하나의 일람표를 여러 개의 시트에 나눠서 배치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는 일람표가 너무 길어서 시트에 맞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눈 다음에 시-, 하나의 시트에 배열하는 것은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시트를 분할해서 두 개 혹은 세 개의 시트에 나눠서 배치할 수는 없었는데요. 이제 이 분할 및 배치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여러 개의 시트에 하나의 긴 일람표를 나눠서 배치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어, 이제 일람표에서 패밀리 및 유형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필터 기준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버전, 이전 버전까지는 일람표의 필터 기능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패밀리 및 유형 매개 변수, 그러니까 Family and Type Parameter를 사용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여기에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필터에서 사용하, 사용하려면 패밀리 및 유형 매개 변수가 일람표에 포함되어 있어야 하겠죠. 그런데 이전 Revit 버전에서는 이 패밀리 및 유형 매개 변수가 일람표에 있다고 할지라도 필터에서는 적용할 수 없는 그런 이해할 수 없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과 연관돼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또 다른 것은 바로 작업 세트, 그러니까 workset 정보를 일람표에 추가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어, 그에 따라서 당연히 작업 세트별로 필터를 만들어서 일람표를 조절하는 것도 어, 가능해졌기 때문에 훨씬 편리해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이 기능을 통해서 좀 더 사용자가 원하는 일람표 정보를 쉽게 필터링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공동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정된 파일에 한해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보시는 샘플 파일은 일반 Revit 모델이기 때문에 작업 세트 자체를 설정하거나 사용할 수 없는데요. 어, 이렇게 공동 작업이 가능한 파일에서는 이 작업 세트 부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람표에서 보시면 이렇게 작업 세트를 추가해서 일람표에서 보이게 하거나 필터를 만들 때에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일람표에서 업데이트된 부분은 바로 키 일람표에 대한 것인데요. 이것은 거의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어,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이라면 아마 변화를 알아채지 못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버전만 하더라도 어, 키 일람표로 공유 매개 변수를 조절할 수는 없었는데요. 다른 말로 하면 공유 매개 변수를 키 일람표로 가져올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 Revit 이공이이 버전에서는 키 일람표에 공유 매개 변수를 포함시켜서 조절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세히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복잡하니까 이 내용은 나중에 일람표나 키 일람표를 설명할 시간이 있을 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이번에 일람표에서 업데이트된 부분은 그동안 제공하지 않아서 아쉬운 기능들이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렇게 반영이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태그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Revit 이천이십이 년 버전에서는 이제 태그를 쉽게 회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태그를 선택해서 회전하거나 각도를 적용하는 것이 매우 불편했는데요. 이제는 태그를 선택해서 회전 기능을 통해서도 이렇게 손쉽게 회전할 수 있고요. 태그를 선택하고 특성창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각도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원하는 각도를 입력해서 회전시킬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태그를 회전한 다음에 유형 일치 특성, 그러니까 Match Type Properties 기능을 사용해서 다른 태그에도 같은 각도를 쉽게 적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같은 각도를 적용하고자 하는 모든 태그를 이렇게 먼저 선택한 다음에 특성창에서 한 번에 이 같은 각도를 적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또한 태그 관련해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부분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하나의 태그에서 여러 개의 같은 유형의 요소를 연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는 각각의 요소를 선택해서 각각 태그를 서-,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같은 유형의 요소라고 해서 하나의 태그에서 여러 개의 같은 요소로 화살표를 연결해서는 만들 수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일이 각각 태그를 사용, 생성해야만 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어, 같은 유형의 창문 요소가 다섯 개가 있으면 창문 태그를 다섯 개를 배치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따로따로 태그를 배치해야 했으니까요. 어, 아니면 이런 것들을, 어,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진짜 태그가 아닌 어떤 상세선을 추가하거나 같은 태그를 정확하게 같은 위치에 이동시켜서 이렇게 하나의 태그에서 화살표가 나오는 것처럼 만드는 등 여러 가지, 어, 약간 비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의 태그에서 여러 개의 화살표를 생성해서 같은 유형에 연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패밀리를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태그를 선택하고 패밀리 편집을 선택한 다음에 패밀리 파일이 열리면 여기 위에 부분에서 레이블을 추가해야 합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는, 하는구나 정도만 이해하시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부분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레이블에 보시면 다중 지시 표현 태그 이 부분으로 이동한 다음에 호스트 매개 변수, 호스트 개수 매개 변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배치한 다음에 태그 패밀리를 저장하고 프로젝트로 불러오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태그를 선택하고 리본 영역을 보시면 여기에 호스트 추가 제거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것을 클릭하고 같은 유형의 패밀리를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태그에서 여러 개의 같은 패밀리 유형으로 화살표를 연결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각의 태그를 이렇게 생성할 필요가 없겠죠. 태그를 선택하고 특성창에 보시면 이렇게 연결된 호스트의 개수가 몇 개인지도 쉽게 알 수 있고요. 물론 당연히 레이블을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태그 위에도 당연히 개수가 나옵니다. 만약에 태그 위에 숫자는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 가시성을 조절하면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다시 패밀리 파일을 열고 이 레이블을 선택한 다음에 이 특성창에서 보이는 경우, 그러니까 이 가시성을 이 체크박스를 체크 해제한 다음에 다시 저장하고 프로젝트로 불러오게 되면 당연히 특성창에서는 호스트의 개수가 나타나지만 이렇게 태그에서는 안 보이게 되겠죠. 이 영상은 어, 새로운 기능이나 업데이트를 간단히 보여드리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거나 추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따로 말씀해 주시면 나중에 다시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레빗 이천이십이 버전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라이노 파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람표 태그에 관련된 부분에서 새롭게 추가되거나 개선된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포맷 관련해서 Revit에서 개선된 부분을 비롯한 오늘까지 소개해드리지 않은 나머지 내용을 요약해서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이 함께 소통하는 커뮤니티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신 분들은 꼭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